A 엔진 그랜드 스타렉스의 인젝터 검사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장비 연결 방법이니 분석에는 나중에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메인 화면에서 도구 모음, 그리고 보조 실린더 확인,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채널 일 번에는 레일 압력 센서 신호선을 연결할 거고, 채널 이 번은 디젤 노크 센서를 써서 트리거를 잡을 겁니다. 채널 일 번의 마이너스 probe는 배터리 마이너스에 연결을 해주시고, 보이시는 플러스 probe는 레일 압력 센서 신호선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 번 채널에는 제조해 놓으신 노크 센서를 일 번 인젝터 피팅 파이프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비로 와서 하단에 있는 차종, 그리고 항목별 검사, 다음 칸에 넘어가시면 인젝터 씨알디아이 오씨디가 있는데 그랜드 스타렉스는 오씨디에 속합니다. 이쪽 선택해 주시고요. 대표 차종이 밑에 나오게 됩니다. 선택, 확인, 그 다음에 한 번 더 확인. 그러시면 일단 일 번 채널에는 레일 압력 신호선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전압을 낮춰서 최대로 좀 크게 보여주시고, 이 번 채널에는 노크 센서를 평균적으로 봤을 때 백 밀리볼트 정도, 백 밀리볼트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피팅 파이프 기준으로 해서 삼, 사, 이, 그 다음 일 번 앞에 세로 트리거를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가로 트리거 안에는 나머지 이 진동들이 걸리지 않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정지, 취소를 눌러서 리셋 후에 지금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